반갑습니다. 송재준입니다. 일전에 우리 이재명 대표가 김성태의 폭로에 대해 가지고 검찰의 신작 소설이다, 잘 팔리지 않을 것 같다, 뭐 이런 염려를 표하셨는데요. 그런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책으로 출간이 안 돼서 그렇지 출간이 됐으면은 진작에 베스트셀러가 되고도 남지 않았겠습니까? 너무 잘 팔리거든요, 지금. 딱 한 가지 아쉬운 게 문다혜 씨가 자기 아버지 팔아가지고 뭐 달력 같은 거 펀딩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이것도 펀딩을 했으면은 막 대박이 났을 것 같은데, 아, 그 생각을 제가 못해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내용은 앞으로 이재명 대표 얘기를 듣기가 점점 더 힘들어질 거라는 겁니다. 아마 듣게 될 거는 제가 보기에 옥중서신 뭐 이런 걸로만 메시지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검찰이 확보한 추가적인 김성태에 대한 진실이 무엇이 있는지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우선 지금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북측에 건넸다라고 하는 팔백만 달러 요건데요. 요게 이제 사업 비용으로 오백만 달러가 쓰이고 이재명 방북 비용으로 삼백만 달러가 쓰였다는 거죠. 처음에만 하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저 부분에 대해서 뭐 소설이다 뭐다 이런 식으로 반박이라도 했습니다. 야, 그런데 지금은 꿀을 어찌나 많이 드셨는지 완전히 그냥 꿀 먹은 벙어리가 돼버렸죠. 그런 와중에 김성태의 폭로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삼백만 달러를 어떤 식으로 넘겼는지 그 방안도 공개를 했고, 심지어 그렇게 삼백만 달러를 건네서 북측으로부터 확인서까지도 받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영수증이라고 적혀있는 거에 이름까지도 송명철이 정확하게 적시가 되어 있는데 저 영수증을 검찰에 이미 넘겼죠. 영수증이 있다니까요. 북한에서 준 영수증이 지금 뭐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뭐 얘기할 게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사실을 이재명이 알고 있었다, 이것만 확인하면은 그대로 그냥 공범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것인데, 나오고 있는 얘기들을 보면은 모른다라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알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우리 이재명 대표가 사랑하는 김용 같은 경우도 그 내용에 대해서 뭐 보고를 받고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사람, 적어도 북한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이재명의 최측근이었던 사람이 이화영 아닙니까? 김용은 일단 뭐 별다른 입장을 안 내놓고 있습니다. 구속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만, 근데 이화영이 마찬가지로 구속이 되어 있는 이화영이는 굉장히 억울한가 봐요. 이화영이가 옥중에서 메모를 했다라고 하는 메모지가 가족에게 전달이 됐고 한 언론사가 이거를 입수했다고 하는데요. 예상을 하시는 것처럼 그 언론사는 엠비씨였습니다. 그러면 엠비씨가 단독으로 입수했다라고 하는 저 옥중서신에 어떤 대단한 내용이 들어있을까? 실체적 진실은 이 대북 접촉 과정을 경기도나 이화영 자신은 전혀 몰랐다. 대북 송금이 비밀리에 이루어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쌍방울이라고 하는 기업이 뭐하는 기업인데요? 이 뭐 청와대였습니까?
지들이 뭐라고 북측의 고위급 인사를 만나가지고 단독으로 경기도의 도움도 없이 그렇게 막 협의를 이끌어내고 그렇게 무슨 뭐 삼백만 달러나 팔백만 달러 이런 거를 보냈다는 거예요. 도대체 쌍방울이 뭔데? 하다 하다가 이제는 북한 문제까지도 결코 경기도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했던 북한 문제까지도 김성태가 알아서 다 했다라고 한다면 도대체 이재명이는 뭘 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까? 성남시장으로서 경기도지사로서 뭘 할 수 있었던 인간이냐고요. 한두 번 거짓말을 해야지 지금 이 순간에도 이재명의 말을 믿는다는 건 이거는 뭐 뇌의 문제인 거 아니겠습니까? 전화통화도 거짓말하는 것이고 모르는 사이라는 것도 거짓말인 것이고 계속 그냥 거짓말만 합니다. 엠비씨가 됐거나 이화영이 됐거나 이재명이 됐거나 몸부림을 쳐도 진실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팔백만 달러 말고 오십만 달러를 추가로 줬다고 하고 이 용처도 지금 검찰이 확인 중이라고 하죠. 저것도 또 두고 봐야 되겠죠. 몰래 또 이재명 측의 정치 비자금으로 쓰였는지 뭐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겁니다. 뭐 시간 문제겠죠. 그 다음에 바로 직전 영상을 통해서 제가 이 비공개 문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추가로 밝혀진 내용이 해당 보고서가 언제 작성이 됐다? 이재명과 김성태가 통화한 직후에 작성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보고서에는 어떤 내용이 적혀 있습니까? 이재명의 방북과 관련된 내용이 적혀 있었죠. 기억나시죠? 이화영이가 그렇게 이재명과 김성태 통화를 연결시켜줬을 때 이재명이가 김성태한테 뭐라고 얘기했다? 김 회장님, 아이고 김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니에요. 뭐가 이재명이가 감사했겠습니까? 뻔한 거죠. 그리고 추가로 이번에 검찰이 김성태랑 이재명이 최소 네 차례 통화를 했다라는 걸 확인했는데, 검찰은 지금 통화를 했다라고 하는 시점까지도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언제 통화를 했다라는 건지를 보니까 우선 첫 번째, 북한의 송명철이랑 밥을 먹을 때 요때 이제 통화를 했다. 요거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고요. 추가로 밝혀진 게 이겁니다. 이천십구 년도 칠월 달에도 통화를 했다는 거죠. 김성태가 북한의 리호남이랑 이재명의 방북 비용에 대해서 논의를 했던 그때였는데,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통화가 이루어졌던 게 변호사비 대납 의혹의 핵심 이태영이가 전화를 바꿔줬다라고 하는 거, 요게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밝혀진 마지막 네 번째 통화가 대선 직전이었습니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이 불거지니까 쌍방울이 좀 난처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김성태가 아, 사실이 아닌데 뭐 난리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건데, 이거를 김성태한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바꿔 얘기해서 이재명이가 뭘 하려고 했던 거예요? 문제가 된다면 김성태를 손절하려고 했다, 이 뜻인 거죠. 이미 저 때부터 김성태가 이재명에 대한 신뢰를 잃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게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지 못하는 그 순간에는 확신으로 바뀌었겠죠. 아, 이재명의 줄을 붙잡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다? 나도 골로 가겠다. 그런데 참으로 어리석게도 우리 이화영 씨는 골로 가기로 작정을 했죠. 작년 팔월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이화영이가 이재명한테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했던 얘기가 대북 송금 비용 중에서 경기도가 직접 준 건 없고 쌍방울이 대신 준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될 것이 없을 것이다. 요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물론 그렇게 얘기하고 한 달도 채 안 돼가지고 이화영이는 구속이 돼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 팔월 달에 이화영이 이재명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야, 대북 송금 그거 어차피 쌍방울이 대신 내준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아 라고 얘기했다라는 이 내용, 이 내용이 도대체 어떻게 공개가 됐던 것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저 자리에 누구도 합석을 하고 있던 거예요? 쌍방울의 부회장, 즉 이재명의 모친상에 김성태가 대신 조문을 보냈다라고 하는 그 부회장 또한 마찬가지로 같이 합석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도대체 작년 팔월에 이화영이가 구속이 되기 그 직전에 사실상 대북 사업을 같이 진행을 했던 쌍방울의 부회장과 이화영이 만나서 식사를 하고 있던 것일까요? 뭐 질문해서 뭐 하겠습니까? 답은 뻔하겠죠. 제가 보기에 지금 순간에 이재명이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 그리고 이재명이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그 사람이 좀 멀리 계세요. 뭐 양산에 계신 게 아니라 어디에 계신다? 북쪽에 계십니다. 그쵸? 김정은만이 지금 이재명을 살릴 수가 있거든요. 왜 그렇겠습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증거가 뭐예요? 김성태 측으로부터 삼백만 달러를 받았다라고 하는 확인서를 북측이 작성해줬다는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송명철의 이름이 적시가 되어 있는 저 영수증, 저게 조작이 된 거다, 가짜다 라고 북측이 얘기해 주는 거, 이거 말고는 이재명이가 살 길이 없습니다. 대북 제재까지 감안하면서 북한이 이재명 한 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 거짓말에 동참해준다. 이것이야말로 소설 같은 이야기겠죠. 이재명 대표는 이거를 가지고 소설책을 한번 써보세요. 그것도 뭐 책이 잘 팔릴 것 같으니까. 제발 이재명 대표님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이만 더 버텼다가 뭐 또 어떤 뭐 이상한 얘기가 또 나오지 않겠어요. 그만 버티시고 그냥 내려놓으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본인을 위해서도 최선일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